어? 어? 오+ 른다 오+ 오+ 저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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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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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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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주나요? 조심스럽게 하는 거 그냥 던져버리잖아. 자, 아니 나 맞아 마무리만. 마무리딱 돌리는 거 인사 딱 하고. 와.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이도 아버님이 아버님께서 아버님 들어가서 보면 이 기분 너무 짜 레디 액션. 어제 갔다 왔어. 오! 야! 아, 두 기분이. 아, 진짜 아, 이렇게. 스테레가 다 터졌어. 돌리고 가네. 아, 돌리벽하네. 자기가 하고 싶어서 그냥 날 시키네. 아, 저기, 잘못 돌렸어요, 저. 아, 기어떻 아, 아, 아. <laughs> 아, 이거 절대로 돌렸어, 지 아니, 두분이 이렇게. 두살 차인데. 네. 네. 얼마만큼 이렇게 연습을 하고 얼마만큼 파트너를 오래 했길래 이렇게 완벽한 호흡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건지. 유성이가 8살 때부터 호흡을 응. 맞춰서 지금 아 8년 됐어요. 아 8살, 8살 때부터? 8년. 네? 8살 때부터 8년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대단한 거에요 인생의 반, 반 이상을. 해. 함께 했어. 누나와 함께. 네. 진짜 1, 2년 스텝 같이 밟아봤으면 이그 정도 홈 나올 수가 없거든요. 네. 꽤 오래 밟은 거예요. 아, 아. 1, 2년 정도로 이런 맛은 못 내죠. 안돼요. 예, 안 어떤 그, 연상 연하로서 파트너가 네. 너무나 사랑스럽고 너무나 고맙지만 불편한 짓면 뭐 굳이 뽑는다면 음. 있을 수 있죠. 응. 응. 어, 솔직히 응. 1년 전만 해도 킥 유상이 키가 요만해서 아유, 되게 불편했었거든요. 아, 네. 키가 보리면 작았었어요. 그런데 네. 아. 아, 네. 1년 사이에 10cm나 커버렸어. 아. 어, 지금은 키 되게 커요. 네. 저보다 커요. 오. 야. 댄서 그 마스터를. 그니까 우리가 지금 봤던 춤이 한두 개, 세 가지 정도였는데. 네. 몇 가지 정도 마스터 모두 섭렵을 하신 거예요? 어, 아무 노래나 틀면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니까 무슨 노래가 나와도 그냥 리듬이 딱 맞아요? 네. 엄마! 주세요! 자, 긴장하세요! 첫 번째 엄마! 첫 번째 마 자, 쌈바입니다, 쌈바! 산바. 자 과연 어떤 춤을 시작할까요? 눈빛을 주고받고 호흡을 맞춰갑니다. 브라질의 열정이 늦... 브라질의 열정이 와. 느껴지는 쌈바 춤을 완벽하게 와. 진짜 아름다워요. 너무 아름다워야이집찐 아. 아. 보세요. 야이집찐 보세요. 뷰 네. 보세요. 소리질러! 와와와 와! 와! 자, 이어서. 3바이1븐두 <laughs> 번째 댄스. <웃음> 사랑의 기운을 <laughs> 느껴지시나요? 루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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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바 루마이 그 여성댄서의 아름다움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장르라고 할수 있습니다 발동작보다는 몸동작을 강조한 춤이라고 합니다 맞다, 맞다. 가장 살아있는 맞다. 춤이라고 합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 유성군과 치수양의 네, 호흡 와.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이것은 이야, 예술이다 와.